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오토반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아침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침에 어, 밤사이에 눈도 좀 내렸는 것 같고, 네, 비도 좀 내린 것 같습니다. 어제 어, 정월 대보름 지불놀이 잘 하셨습니까? 지불놀이 뭐 그죠? 어디에서 어떻게 합니까? 어, 보름달 보면서 름다리 보면서 소원 비셨어요? 름다리 빵 맛있는데, 네, 오늘 점심은 네, 름다리 빵으로 어, 먹어야 어, 되겠습니다. 어, 밝은 달을 보지는 못했겠습니다만은 어, 밝은 보름달만큼이나 글로벌 국내 증시 그리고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는 어, 아주 밝은 빨간 빛을 어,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글로벌이 전체적으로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러한 강세에 우리가 뭐 충분한 어, 이유거리를 좀 찾아봐야 되겠고, 또한 국내 증시에 어, 어때, 어느까지 지금 상황이 되어 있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위기를 본다 그러면 지금은 그래요. 개인들이 생각지도 못할 때의 지수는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점들이에요. 지금 와서는 그런 생각들을 하겠죠. 아, 어떤 것을 사야 되냐, 무엇을 사야 되냐, 어떤 거 들어가야 될까요? 엘지 들어갈까요? 엘지 디플 들어갈까요? 뭐 들어가야 될까요? 라는 질문들 참 많이 나와요. 그럴 때에 티비를 틀었더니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기관들이 잡고 있는 종목에 들어가라 라는 이야기를 하겠죠. 그리고 난 뒤에 그 종목들 떨어지면 하는 이야기는 어, 기관들의 차익 물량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라는 거, 뭐 그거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뭐 관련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 종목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우리는 조금 더 어, 종목들의 앞으로 성장성이나 아니면 현재의 흐름에 좀 발맞춰 갈 필요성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어, 분위기에 휩쓸려서 지금까지 왔다라는 점들 무시할 수가 없겠죠. 어, 설 끝나고 난 뒤에 또한 설 전에 약했었던 시장 흐름, 어, 그러다가 지난주부터 괜찮아지기 시작을 했었고, 네, 어제까지 또 상승을 하면서 어, 또 시장에 우리가 느꼈던 반응, 이제 어떤 걸 들여, 들어가야 될까라는 고민들을 참 많이 하게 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시장은요 항상 좋은 것만 또 아니고 항상 나쁜 것만 또 아닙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것이 언제든지 변해가는 것이 주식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좋을 때만 나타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시장에 대해서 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 경험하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나의 가장 큰 재산으로 가져가시는 부분들이 네, 좋겠고요. 지금 시장 상황들 어, 조금 더 어, 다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국내 시장은요, 코스닥은 오 점 오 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고, 어, 코스피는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어제 기억나세요? 시장의 흐름. 정말 시장은요, 움직임이 컸던 것 같아요. 그죠? 코스피를 보더라도 워낙에 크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지수에 움직였던 폭을 보면 움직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수의 등락폭은요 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한 코스피의 모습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러한 코스피의 모습이 나왔다라는 것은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나타났었던, 어, 흐름들 속에서, 어, 올라가고자 하는, 어, 충분한 모멘텀이라는 것들이 또 부족한 상황들이 되겠고요. 올라가면은 부담이 되는 상황들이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 그러면 어느 정도 올라올 위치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위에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물대를 좀 소화를 시키고 물량들을 소화를 시키는 상단 박스권의 흐름들이 나타나주고 있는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기대감은 올라왔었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강하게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점들입니다. 그것은 욕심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지금까지 올라온 것에 대한 네, 충분한 어, 흐름이었다라는 것을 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어, 기관들의 수급은 좀 차익이 조금 나왔, 나갔었던 상황들이었고, 외국인들은 코스피 선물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은 좀 제한적이었던 모습들이었죠. 어, 좀 글로벌 시장 흐름에 좀 발 맞춰가지고 예의상 들어와줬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구 일 글로벌 이슈 먼저 보고 가셔야 되겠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 예상을 상회하는 경기 지표와 실적 호조에도 국제유가가 다시 급락하면서 혼조세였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제 국제유가 급등했죠. 그럼 오늘 어제 어, 미국 시장 올랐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올랐다. 유가와 금리에 따라서 제가 움직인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유가가 올라가면은 지수가 올라가고, 금리의 인상이라는 시기가 늦춰진다 그러면은 구-, 어, 증시는 또 양호한 흐름이고, 유가하고 금리밖에 지금 핑계 댈 부분이 없다라는 점이었고, 국제유가 이란의 산유량 동결 불참과 미국의 원유 재고량 역대 최고치를 지속하면서 감산에 대한 기대감이 하락했다라는 건데요. 어제의 유가에 대한 이슈를 보시면은 또 이거와, 어, 또 반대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어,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의 원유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제 육 퍼센트 급등을 내서 마감이 되었었던 상황들이었고요.
글로벌 경제에 대한 어, 우려와 주식과 같은 리스크가 큰 자산은 하락, 금과 엔화와 같은 안전자산으로 네, 자금이 집중이 되어 있다라는 점들. 그러니까 시장을 어, 증시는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충분히 부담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어, 가셔야 되겠고요. 어, 이러한 내용들을 안고 시작했던 국내 증시, 코스피는 보합권 정도에서 지속적으로 흘러갔고요. 코스닥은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어, 코스피의 움직임들 속에서 어, 셀트리온이 어제는 또 어, 상승을 좀 해줬고, 어, 그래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졌었던 종목들 쪽에서 어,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 지수를 좀 끌어올린 모습으로 네, 보실 수가 네, 있겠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 어제 보시면은 결국 어제는 큰 흐름들이 없이 마감이 되는 상황들이었는데 원달러 환율 변동성이 지속적으로 크게 나타나고 있다. 일, 이, 삼, 사입니다. 원화의 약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 그만큼 글로벌적인 변동성에 따라서 국내 시장 휘둘리고 있는 것은 훨씬 더 크다라는 점들을 확인시켜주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은 네, 되겠고요. 국내 증시, 글로벌 증시 혼조세와 함께 단기 차익 물량, 투자자들의 관망 심리가 확산되면서 강보합권에서 마감이 되었다. 단기 급등에 따른 기술적 부담 속에 주후반 지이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를 앞두고 모멘텀의 공백이 생긴다라는 건데, 또 한편으로는 기대감을 걸고 있다라는 겁니다. 상하이에서 열리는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에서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네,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은 되겠고요. 하지만 지난해 사 분기 실적 이후 불확실성 완화였다라는 점, 외국인의 수급이 점차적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하지만 원달러 환율 변동성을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전체적인 변동성을 함께 주고 있다라는 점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는 있습니다만은 자, 이러한 매수세가 아주 꾸준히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지금은 어, 이야기할 수는 좀 없는 상황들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쪽에서는 어, 화학주들 좀 강세가 있었던 상황들이었고요. 자동차주들은 좀 차익 물량들이 나왔습니다. 또한 지난주에 많은 수급이 들어왔었던 금융주들 어, 지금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는데요. 한국전력 쪽에서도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었죠. 어, 이러한 이제 수급의 움직임 과연 얼마만큼 지속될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건데요. 결국은 가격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실적들이 크게 개선이 되지 않고 있고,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아진다라는 부분이 없을 때는 가격적인 매력을 통해서 주가의 상승이 일으켜진다 그러면 가격에 대한 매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들어왔던 것들 중심으로 해서 차익 물량이 나갈 수 있는 과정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좀 생각하고 어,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들어오는 것에 대한 초점을 우리가 두고 접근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미 한 발 늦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아, 그래도 강한 것이 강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것은 본인의 확고한 주관적인 신념이 저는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기대감으로 먼저 올라갔다라는 거잖아요. 이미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욱더 상승하기에는 이제는 조금 힘적인 부분에서 어 좀 변동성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을 참고하고 가시면 되겠고요. 코스피 지수는 천구백십육 포인트, 어, 천구백 포인트 위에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위에 박스권 흘러가고 있다. 바로 전고점대 부근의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있는 과정이고, 최근 들어서 올라온 것은 상승이 아니라 회복이 되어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그라미 보여지는 저 상승은요, 시장이 급락하고 빠르게 반등이 나와줬던 자리였기 때문에 이전의 흐름을 그냥 이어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추세는 아직 살아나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큰 흐름들로 본다 그러면 여전히 어 아직 이평선이 역배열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제대로 돌려 세워주지는 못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어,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거기다가 삼성전자에서 움직임이 없다라는 점들입니다. 삼성전자 어제 어, 또 이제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던 상황들이었는데요. 삼성전자가 오늘 양봉이 나와서 들어주느냐 아니면 가지 못하느냐라는 것에 가장 큰 초점을 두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에도 큰 초점을 둬야 될 것은 바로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버티고 있는 힘은요, 어, 기타 법인 자사주 매수 물량을 통해서 현재까지 버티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 국내 증시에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중요한 수급의 주체는 외국인, 거기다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 종목은 삼성전자라는 것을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제약 화장품 업종 기술적 반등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체적인 종목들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유거리가 다 다르다 그랬습니다. 자동차주들 올라갔던 이유, 화학주들, 그리고 금융주들이 올라갔던 이유, 어, 제약주들, 화장품주들 올라갔던 이유가 다 다르다 그랬었어요. 화장품이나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차익 물량이 나오고 또한 성장성에 대한 의문이 생기면서 하락이 나왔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한 하락이 이제는 좀 멈춰주는 시점과 맞물렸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렇게 내려왔던 것들이 이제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추가적인 하락이 없는 시점이었고, 올라가던 종목들도 조금 이제 멈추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시장이 봤을 때 약하다라고 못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화장품주들이 여전히 약세고 차익 물량 나오는 것들, 최근 들어서 많이 상승했던 것들 또 차익 물량 나와요. 그럼 시장은 뭐 크게 약하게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시기가 지금 다 와가지 않나라고 보여지거든요. 좀 맞물리는 시점이 이제 앞으로 다 와갈 것 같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주의해야 될 네, 부분이 어, 있겠다라는 점입니다.
자, 초반, 중반, 막판 흐름들이 완전히 다르다 그랬었습니다. 어제도 어, 초반의 흐름, 어, 그리고 중반의 흐름, 막판의 흐름들 어, 달라지는 모습이었고, 특히나 뒤로 가면 갈수록 약해졌다라기보다는 뒤로 가면 갈수록 흐름들이 견조하게 잘 흘러갔다, 마무리가 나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 최근 시장의 특징적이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의 흐름들이 조금 차익 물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뒤로 가면서 그나마 받쳐주기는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달려있겠죠. 오늘 어, 우리나라 시장 떠서 시작을 할 겁니다. 어, 미국의 종가는 우리나라 시가예요. 종가가 시가다라는 점은 올랐던 것을 이미 초반에 반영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보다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두 배의 힘이 필요하다라는 것, 상당한 힘이 필요한 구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과연 아침에 떠서 추가적인 한번 파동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내려왔을 때 차익 물량들을 얼마만큼 잡아줄 수 있느냐라는 것이 이제 관건이 되겠다라는 점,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한 뒤에 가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해외 시장과 국내 시장 똑같다라고만 생각하지 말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럽이 올라가고요. 어, 그래 미국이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국내 증시가 꼭 무조건 올라가야 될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나라 올라갈 거야. 좋았기 때문에 아침에 따라 들어가서 어, 접근하면은 어, 뭐 좋은 모습 나올 거야 라는 것, 그런 요행을 어, 조금 네, 뒤로 네, 양보하고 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코스피 특징주를 보시면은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세븐 소프트웨어 개선 상대적으로 좀 미흡했다. 그러니까 특별한 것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 조금 더 새로운 걸 시장은 기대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새로운 것이 나오기에는 아직은 좀 이른 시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시장의 네, 반응은 뭐 괜찮다라는 반응이 있지만 그냥 어 정말 뭐 혁, 혁신적인 건 없었다라는 거. 엘지전자는 어, 엠더블유씨의 스마트폰 지 파이브 공개 및 역대 최고 판매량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엘지전자, 엘지디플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배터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야, 좀 새롭다라는 반응들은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워낙에 좋지 않았던 엘지의 판매량 이제 좀 더 돌아서지 않겠나라는 어, 기대감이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고요. 어제 자동차 중에서는 현대위아가 좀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백, 이천육백오십일억 원 규모 다기종 디젤 엔진 공장 신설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고요. 한화테크윈 실적은 좋지 않게 나왔었어요. 하지만 항공산업 호황으로 파워 시스템 부문 성장 기대감이었다. 돌아설 것이다 라는 어, 그런 기대감 때문에 어제 강세를 보였고요. 두산, 두산중공업, 두산그룹 신용등급 일제 하향 조정이고요. 그리고 두산의 어, 지금 공작기계 부분 매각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이러한 부분에 지금 우려적인 부분들은 또 여전히 남아있다. 사람이 미래다라는 어, 그러한 어, 슬로건 내걸었던 두산이었습니다. 지금 사람 미래가 네, 많이들 어, 회사에서 물러가고 있는 네, 상황이었다라는 거 어, 그렇게 들어가고 싶어 했었던 두산그룹들이었을 건데 참 두산이 지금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들이죠. 자, 코스닥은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역시나, 어, 변동성이 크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어, 잘 올라갔던 만큼 잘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우리는 매일매일마다 영 점 일 퍼센트씩 하루하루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십 퍼센트 떨어졌다가 오 퍼센트 올라갔다가 십오 퍼센트 떨어졌다가 삼십 퍼센트 올라가고 삼십 퍼센트 올라가고 이게 더 좋아요. 물어보면요. 어, 어, 뒤에 게 더 좋아요. 한 번에 팍팍 올라가는 게 더 좋아요 하는데 떨어질 때는 감당 못하죠. 어, 그만큼의 변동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탄력적으로 올라오겠지만 떨어질 때는 충분히 또 물량들이 나와버릴 수 있다라는 것. 그렇게 좀 주의하고 네, 생각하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종목별로 움직임들이 좀 많이 이제 달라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제는 오엘이디가 좀 많이 쉬었고요. 어, 브이알 관련주들 어제 강세를 보였었는데 뭐 오늘 또, 어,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엘이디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괜찮아요. 괜찮은데 제가 어제 굳이 무리하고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처럼, 어, 오히려 이런 것들 그냥 타이밍이에요. 여러가지 업종들을 보고 내가 접근해야 될 것을, 어, 그냥 이거 좋았기 때문에 내려오기 때문에 요 자리 괜찮아 보이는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이것이 지금 오늘 움직여야 되는 타이밍이다 싶으면은 이제 오늘 들어가는 그러한 전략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좀 쓸데없는 매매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가지 보고 있다. 어, 요거 괜찮아 보이니까 여기, 요거 괜찮아 보이니까 여기, 그렇게 접근하셨다가는요, 그것들의 차익 물량이 나오거나 매도 물량이 나왔을 때 헤어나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던져야 될 자리에 던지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낚싯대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온 연못에 저수지에 뭐 삥 둘러가면서 낚싯대 다 던져 놓으실래요? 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어, 초점을 맞추고 접근하는 매매. 그러니까 여러 종목 잡아놓는 매매가 아니고요. 좀, 어, 집중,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 이렇게 작은 걸로 매매하는 걸 보여드린 것처럼 막 여러 개 펼쳐놓지 않잖아요. 딱 집중된 것만 지금은 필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국인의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서 하락 압력을 작용하였지만 저가 매수가 지속 유입되면서 지수 상승 견인했고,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어제 로엔이 사 퍼센트대의 강세를 보여줬고요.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 가상현실 기술이 부각되면서 관련주들이 네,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초반 상승하고 쉬어가고 막판 다시 되돌려줬다라는 거. 뒤로 가면서 해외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요. 또한 중국 증시, 어, 긍정적으로 끝나면서 중국 증시에 대한 영향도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특징주로는 에스코넥, 삼성전자, 기업, 브이알, 부품 공급 소식 강세였고요. 한국큐빅, 이렌테, 어, 그리고 에스피지, 어, 등 해가지고 네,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가상현실 관련주, 과거의 쓰리디 관련주와 어, 비슷한 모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러한 부품주들의 움직임들, 어, 엠더블유씨가 지금 계속해서 열리고 있는 동안은 네, 이슈가 될 겁니다. 새로운 경쟁력, 새로운 뭔가를 내세워야 되는 것이 지금은 가상현실이라는 것을 내세워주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나노스 이해진 대표 나무가와 백만 주 양도 및 오십오 유증이다라는 소식에 네, 둘 다 강세를 네, 보였고요. 내추럴엔터텍, 어, 이란 식약처 통해 에스트로지 원료 허가를 받았고 또한 가지고 있는 사옥을 육십 퍼센트 이상 네, 어, 매각을 하게, 하기로 했다라는 결정을 내렸고요. 엠젠 플러스 돼지 췌도 이식으로 어, 당뇨병 완치 가능 소식, 아이엠텍 지파이브의 full metal case 공급 중이다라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코스피 쪽에서 어, 신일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 김영 최대 주주 쪽에서 예, 지분을 매각하겠다, 넘기겠다라는 것, 어제 조회 공시에 대한 답변들이 나와줬습니다. 다우지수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도 네, 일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시작해서 오른 자리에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꽉 찬 느낌이 보여지는 상황들이었는데요. 뉴욕 증시는 미국의 제조업 지표 부진에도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네, 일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했다라는 거. 국제에너지기구는 중기 전망 보고서를 통해 올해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량 줄어들면서 내년에 공급과잉 규모가 상당히 감소 전망이다라는 거. 석유수출기구 사무총장 국제유가 급락 해결 방안 찾기 위해 비오펙 회원국과 협력하겠다고 밝히면서 호재를 작용했다. 육 퍼센트 급등. 미국 이월 제조 구매자 관리지수 잠정치 공장의 경제상황 악화로 오십일 을 기록하면서 이천구 년 구월 최저치를 기록했다. 지표에 조금 제가 초점 맞출 때다라고 어제 아침 말씀드렸어요. 지표 지금 부진하면요, 증시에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을 네, 해줄 겁니다. 영국은 유, 오는 유월 이십삼일 유럽연합 탈퇴 여부에 대한 국민투표 실시 예정인데, 어, 지금 브렉시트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렉시트, 브렉시트, 뭐 줄줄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 과연 이러한 영국, 어, 바라보는 시선은요, 어, 이유를 봤을 때는 긍정적이라고만 이야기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라는 거예요. 어, 조금, 어, 영국 쪽에 좀 조-, 더 좋은 상황이지 않나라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 탈퇴가 되지 않고, 어, 이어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어, 그렉시트나 영국이나 잡으려고 합니까? 특히나 그리스를 생각한다 그러면 왜 그래 그리스를 잡으려고 했냐라는 거예요. 신뢰성이라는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유로존에 탈퇴가 되어버리면요, 유로화에 대한 신뢰성이 줄어들고 유로화 가치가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그럼 경쟁력에 힘이 들어지겠죠. 그리고 독일이나 프랑스 이런 쪽에서 다 잡으려고 하는 상황들이었다라는 점들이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유럽 증시 유로존 경제지표 부진 유럽중앙은행의 추가 양자 완화, 그러니까 추가적인 부양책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기대가 좋지 않은데 이러한, 어, 기대감이 있다.
추가적으로 어, 부양책을 쓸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강세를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시장 관전 포인트, 글로벌 증시 동반 상승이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글로벌 증시의 동반 상승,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시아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상승해 주는 거, 유가의 영향을 받고 또한 어, 금리에 대한 영향을 많이는 받아주고는 있는 상황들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정말 글로벌 경기가 다들 회복이 되어서 올라온다라는 상황으로는 보기 힘들지 않나라는 점들입니다. 자, 커플링이냐 디커플링이냐, 여기에 이제 우리가 갈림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야기가 되겠죠. 해외 증시와 국내 증시 동조화냐 탈동조화 현상이냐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 조금 따라가는 상황들이에요. 하지만 이 흐름들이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도 우리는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유럽이나 미국이 그렇게 잘 가더라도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 왜? 미국은 미국의 자체적인 어, 이러한 경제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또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들도 있고, 유럽 같은 경우에도 부양책을 쓰면서 유럽이 회복이 되고, 어, 유럽이나 미국이 좋아지면 우리나라 낙수 효과를 누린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낙수 효과를 누리기까지는요 적어도 육 개월, 일 년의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시간을 생각한다 그러면 해외 시장이 움직인다고 해가지고 국내 시장 무조건 따라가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대하는 건 단 한 가지였잖아요. 수급적인 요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외국인들이었겠죠. 외국인들의 자금들이 다시 국내 시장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것. 그래서 지금 원달러 환율, 원화의 약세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것. 자, 그러면 똑같은 지금 어, 원화의 약세다 들어와 봐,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한다 그러면요, 추가적인 어디에 베팅을 걸 수 있냐면, 외국인들 지금 만약에 매수가 들어온다 그러면 외국인들 일 달러를 바꿨을 때 천이백삼십사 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천오백 원대까지 갔습니다. 외국인들 달러화를 교환을 하려고 할 때 천오백 원을 줘야만이 천, 어, 일 달러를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원화의 약세가 나타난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손, 손익에 대해서 어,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추가적인 원달러 환율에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원화가 조금 더 강세가 나타난다 그러면 외국인들 긍정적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건데, 이제 외국인들이 만약에 매수가 들어오는 시점을 봤을 때는 추가적인 원화의 강세적인 부분들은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것에 베팅을 걸고 들어오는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거, 네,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커플링이냐 디커플링이냐 생각하는 걸 봤을 때에 무조건 같이 움직인다고 볼 수 없는 것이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우리나라 이런 원달러 환율, 원화 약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그리고 외국인들 지금 들어왔다라고 볼 수 없는 상황들입니다. 원화의 약세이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 어, 자금들이 더 몰렸고 국내 시장들, 시장에서 자금들이 빠져나갔었잖아요. 그죠?
자금이 빠져나갔다고. 그럼 이런 유동성적인 측면에서 공백이 생겼었다고요. 이런 공백이 생겼었기 때문에 이것을 버텨주는 것은 기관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본다 그러면 굳이 커플링으로 가야 될 만한 이유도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가면은 부담이다라는 점입니다. 초반 이후 흐름이 중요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 초반에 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떠서 시작해가지고요. 멈춰주고 내려왔을 때 한번 지지받고 다시 내려온 그 자리는 지지라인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좀 차익 물량도 한번 생각하고 가시는 것이 네, 좋겠다라는 점들이 되겠고요. 우선 초반의 흐름은 어, 정유나 화학이나 이런 것 쪽 해가지고 금융주나 어, 증권주나 해가지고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겁니다. 어, 움직이는 종목의 핑계는 모두 다 다르다라는 거. 어, 자동차, 아이티, 어, 금융, 그리고 제약, 화장품, 정유화 다 모, 모두 다 다른 모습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철저한 상승 모멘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가격적 매력이라 그랬어요. 지금 모멘텀 있어야 됩니다. 모멘텀이라는 부분들이 부족하면은 이천 포인트, 천구백 포인트 중반대 가면은 어, 충분히 부딪힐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될 거고요. 내려올 때는 가차없이 네, 강한 매도 물량들 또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 올라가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내려온다고 해가지고 시장이 무너지는 것도 아니에요. 단지 차익 물량에 따라 박스권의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떨어지는 것이 어, 힘들어하지 마시고 올라가는 것에 대한 부담입니다. 차라리 좀 박스를 만들면서 좀 더 내실을 다져가야 될 필요성이 어, 있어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침 시황 방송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